자, 현재 스텔라 루멘이 이렇게 급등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건가 아니면 이제 다 털고 나와야 되는 건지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. 그런데 더욱 중요한 건 지금 누가 왜 이러한 수급을 동반하면서 갑자기 이 스텔라 루멘 가격을 끌어올리는 건가, 이걸 알고 가셔야지 이제 다가오고 있는 이 스텔라 루멘의 엄청난 변동성에 저희가 정확히 대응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게 있습니다. 이 찐 정보로만 정리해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, 마지막에 오늘 이 정도가 아니라 더 큰 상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재단의 일정도 갖고 왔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. 그래서 스텔라 루멘 최근 조금 상승세에 접어든 것 같지만 결국 지난 고점들에 비하면 아직도 한없이 낮은 가격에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이 스텔라 루멘 이제 앞으로 엄청난 수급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위로 크게 한번 쏘아줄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 놓였다는 겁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. 일단 이 스텔라 루멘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를 필두로 코인베이스, HTX까지 이 대형 거래소들에서 많은 자금 유입이 들어오고 있는데요. 특히 지금 눈에 띄게 높은 수치의 거래소가 하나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이 HTX인데요. 여러분들 이 HTX가 이 중국을 대표하는 거래소인 거 알고 계셨습니까? 과거 후오비라는 이름을 쓰면서 엄청난 중국 자본을 기반으로 세워진 이 거래소인데요. 최근 이 수치가 급증을 하면서 중국에서 엄청난 돈이 이 스텔라 루멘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수상해서 중국 IP 기반 대량 유입 지갑들을 역추적해 보았더니 여기서 정말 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건 지난 8시간 동안 대량의 유입이 있었던 지갑들을 역추적한 건데요. 동일한 지갑에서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일정한 금액이 유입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종의 세력이 엄청난 양을 지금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건 이 6월 한 달간 개인 보유량은 역대 최저를 찍었지만 반대로 보유량 상위 지갑에서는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왔다는 거죠. 한마디로 이 세력들이 정말 조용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6월 차트를 보자면 이 말도 안 되는 구간을 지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세력들은 이 구간에서 엄청난 물량을 지금 쓸어 담았고 거래소로 이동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도 준비를 시작하는 거죠. 이제 엄청난 물량이 이 시장에 쏟아질 텐데 그 신호탄이 이제 7월 들어서 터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 이제 앞으로 이 세력들은 이 스텔라 루멘 더 크게 가격을 펌핑시켜 매도하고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도 여기서 같이 털고 나오자는 거예요. 왜냐? 이 타이밍 놓치게 되면 또 한 번 가격이 크게 빠지면서 개인들만 이 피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저희는 이번 기회에 이 손실을 복구할 뿐만 아니라 이 수익까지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려면 당연히 이 세력들이 언제 매도하는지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그게 바로 이 스텔라 루멘 재단에 다가오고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재단은 이 일정에 맞춰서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. 이후 물량을 털어내면서 다시 한번 이 과거와 같은 차트를 만들어낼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제가 이 세력 정보 재단의 일정 모두 공유해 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희 스텔라 루멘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?
저도 이 블록체인 업계에 오래 있으면서 굉장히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. 모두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고요. 다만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니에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 스텔라 루멘 정말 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, 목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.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개인정보나 금전적 요구 같은 건 일절 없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도 이래저래 딴 얘기하는 거 너무 싫습니다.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, 목표가만 보내드리고 있어요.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게 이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준비해 두었으니까 저는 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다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한 가지 더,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해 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제 정보를 도용, 사칭하여서 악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 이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는 얘기로 우리 구독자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먼저 잘 돼야지 제 꿈인 100만 유튜버 그리고 200만까지 갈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. 저도 경제적 자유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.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봐야죠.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재단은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. 그리고 이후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은 크게 한 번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러한 대규모 lockup 해제를 통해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그래서 리플랩스 재단 CEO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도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. 이처럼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저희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현재 비트코인은 아직도 굉장히 높은 가격을 잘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이 알트코인 시장은 처참하기 그지 없습니다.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늘 기회가 있듯이 이슈에 맞춰 크게 상승해 주거나 신규 상장을 통해 엄청난 이 폭등을 보여주는 코인들도 있죠. 물론 그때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정보 정리 취합해서 여러분들께 이 영상으로 찾아뵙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이 촬영, 편집 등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더욱 빠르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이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정말 이 유튜브 영상보다 한 발 더 빠르게 모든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신속하게 움직여서 이런 급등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가시면 되니까 절대 손해볼 일 없으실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소통방 남겨주시면 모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내역들도 이렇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정말 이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노하우부터 이 급등 코인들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